오늘의 첫 제보 영상.
안녕하세요. 저희 대표님이 헤어스타일에 진짜 미치셨거든요. 그 열정이 대단하니까 꼭 촬영 와주세요.
헤어스타일이라면 이번엔 미용사신가요?
생생정보마당에서 오셨죠?
오, 안녕하세요.
저희 대표님 지금 아침부터 한창 머리 중이시거든요.
네네.
야,
빨리 가보세요.
머리요?
꽃단장에 미치셨나요?
과연 어떤 일을 하는 분인지 궁금합니다. 백화점의 한 매장, 드디어 주인공을
오,
우와, 여긴 어디죠?
발견했습니다. 정말 머리 손질이 한창인데요.
아, 고객님, 뒤쪽에 커트 좀 해드릴게요.
미용실인가요?
능수능란하게 머리를 다듬는 모습이 영락없는 미용사 같습니다.
고객님 다 됐는데 어떠세요?
네, 너무 마음에 들어요.
고객 만족도는 최상.
예쁘게 제가 박스에 담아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상자요?
담아주신다고요?
아니, 뭘 담아준다는 거죠?
뭐야, 뭐야, 뭐야?
어머!
어어어어.
가발이었어요?
감쪽같이 속았습니다.
아하, 가발이었군요.
안녕하세요. 혹시 헤어스타일에 미친 대표님 맞으세요?
아, 제가 헤어스타일에 미친 게 아니라 바로 이 가발에 미쳤거든요.
가발에 미친 첫 번째 주인공 이성숙 대표님을 소개합니다.
아, 오늘의 아이템은 또 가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까지 13년째 가발 사업을 하고 있는 이성숙입니다.
커트도 하고 그러시던데 뭐 스타일링을 하시는 거예요?
가발 자체가 하나의 헤어스타일링이잖아요. 가발을 잘 만들려면 헤어스타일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완벽한 가발을 만들기 위해서 헤어스타일을 배웠어요.
그 역시 머리니까요.
어.
그녀가 만든 건 다양한 맞춤형 가발.
통가발에서는 이런 생머리 가발, 턱선 단발, 어깨선 단발, 그다음에 이제 퍼머머리도 이렇게 굵은 웨이브, 좀 가는 웨이브 이렇게 있고 컬러도 자연검정, 자연갈색, 또 흰머리, 컬러나 스타일까지 하면 지금은 한 200~300종류 정도 됩니다.
오.
와.
이야.
제 가발 보여드릴 게 엄청 많거든요. 기대하셔도 좋아요.
가발의 헤어스타일만 다양한 게 아닙니다. 가발 안에 비법이 숨어 있는데요. 과연 이게 뭘까요?
이것은 가발을 만들기 위한 베이스 망이에요. 여기에다 머리카락을 한 올씩 한 올씩 심어서 가발을 완성하는 거예요.
우와.
고객님들마다 머리 숱도 다르고 두상의 모양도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모양이나 사이즈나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제작을 하고 있어요.
음.
쿨 소재에 경량 소재를 사용하기 때문에 온종일 착용하셔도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이게 더우실까 봐 걱정될 때도 있었거든요.
비법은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인모의 품질이 중요하고요. 인모는 잘린 순간 단백질 공급을 못 받기 때문에 인모의 변형이 일어납니다.
그렇죠.
그래서 최고급 인모를 구현을 한 거예요.
인모의 품질까지 신경 쓴 건데요. 최상의 인모는 심는 방법도 독특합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
우와, 이게 뭐예요?
새로 시작한
쓰는군요.
어떻게 하는 거죠?
제작 방법인데 기계 수제예요. 그냥 스킨에다 바로 한 올을 심기 때문에 접은 머리가 없어서 잔머리가 없어요. 어떤 게 진짜 같으세요?
좌우 다 진짜 머리 같은데요?
모르겠어요.
못 찾겠는데요?
짠! 이게 저희 가발입니다.
오!
어머.
와!
야.
진짜 같은 가르마를 만들기 위해서 무척 노력했답니다.
가끔 제가 사진을 찍는데 찍으면은 제 정수리인지 가발 정수리인지 가끔 헷갈릴 때가 있더라고요.
오.
저 지금 가리고 있을 땐 전혀 몰랐어요.
그런데 촬영 중 갑자기 뭘 하는 걸까요?
아유, 오늘 헤어스타일 참 마음에 드네.
거울 앞에 앉으셨네요.
피디님, 혹시 제 헤어스타일 어떠세요?
아, 너무 예쁘시고 아름다우신데요?
네.
혹시 눈치채셨어요?
뭐를요?
설마
야.
에.
에이.
어머,
아!
아.
어머.
대표님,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인가요?
오.
세월엔 장사가 없죠.
전혀 몰랐어요.
이 흰머리를 해결해 준 것도 가발이라고 합니다.
야.
우와.
아.
제가 눈에 알레르기도 있고 그래서 염색을 잘 못하거든요.
그런 분들 계세요.
흰머리 새치 커버 때문에 이 부분 가발을 한 7, 8년 정도 사용을 했어요.
오, 정말 감쪽 같아요.
염색 대신 가발을 이용해 생기 있고 한층 젊어진 외모를 얻게 됐는데요.
야.
볼륨감도 더 생기고요.
이래서 가발에 미쳤습니다. <laughs>
대표님이 가발을 만들기 시작한 계기가 궁금합니다.
지금부터 한 14년 전에 고향 친구가 찾아왔어요. 근데 이 친구가 항암 치료를 끝내고 머리가 자라지 않는다고 두건을 쓰고 왔더라고요. 치료 기간 중에도 가발을 썼대요. 근데 그게 너무 어색하고 무겁고 답답해서 도저히 더는 못 쓰겠더래요. 치료의 어떤 고통도 큰데 여성으로서 탈모에 대한 고통이 엄청나게 더 클 것 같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그때 내 본머리처럼 자연스럽게 쓸 수 있는 가발을 만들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
와.
아무것도 모른 채 도전한 가발 사업, 무려 3년 동안 기술을 배우는 데 매진했는데요.
내공을 쌓는 시간이 필요했던 거죠.
그렇게 공들여 연 오프라인 매장. 하지만 오프라인 매장 하나로는 오랜 노력의 결실을 알리는 데 한계가 있었습니다.
쉽지 않으셨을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오프라인만 하다 보니까 온라인의 생태계도 잘 모르고 어떻게 마케팅을 해야 될지 잘 모르잖아요.
어렵죠.
근데 중소기업에서 운영하는 판판대로에 굉장히 이 소상공인들에게 도움이 되는 프로그램이 많아요. 인플루언서 교육이라든가 마케팅 홍보 그런 교육들이 있어서 제가 빠짐없이 모두 수강을 했습니다.
야.
차츰차츰 성장해서 현재는 온라인에서만 별도로 1억 이상의 월 매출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와,
와,
우와.
대단하십니다.
확실한 도움이 됐네요.
다양한 지원을 통해 사업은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는데요.
해외에 진출하는 지원 사업이 있었어요. 선정이 되어서 해외 구매 사이트에 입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야.
글로벌하게 뻗어나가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오늘 친구 모임이 있어서 접대 맡겨놓으신 거 예쁘게 좀 올려주세요.
친구들과 만나기 전 단장을 하러 온 손님, 어떤 스타일로 해드릴까요?
친구 모임이니까 우아하게,
우아하게?
우아하게.
우아하게 해주세요.
우아하게.
네.
그러면 여기 옆볼륨 좀 살리는 드라이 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의 특급 서비스, 가발을 이용하는 고객들에게 평생 드라이를 무료로 해주고 있답니다.
와,
무료요.
지금 어떠세요?
평생이요.
아, 너무 예뻐요.
우아해요.
5년, 10년은 젊어진 것 같아요.
우와.
근사한 가발에 세심한 서비스까지 웃음꽃이 절로 피어나고 특급 변신 성공입니다.
야, 예쁘게 잘 됐네요.
다르네요.
보통 가발을 쓰면 부자연스럽잖아요. 근데 여기는 대표님께서 스타일링까지 해주셔서 정말 자연스러워요.
그런 편견이 있죠.
친구들도 가발인지 몰라요.
진짜 자연스러워요.
자신감 뿡뿡입니다.
최근 중장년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에게도 인기가 많은 패션 가발, 대표님이 영상 콘텐츠를 만드는 이유입니다.
SNS가 워낙 활발하잖아요. 그래서 저희 직원들이 매일같이 여기서 영상 촬영도 하고 이미지 촬영도 해서 요즘에 저희 SNS가 굉장히 핫하답니다.
이거 진짜 제 앞머리 같죠? 이거 봐요.
오!
와,
오.
근데 사실 이거 제 앞머리는 아니에요.
단순히 판매만 그치지 않고 다양한 활용법을 알려주는 건데요. 가발의 찐 매력을 많은 이들에게 전파하는 대표님, 앞으로의 꿈이 궁금합니다.
가발은 헤어 액세서리다 생각하시고 편안하게 쓰실 수 있도록 저희가 좀 더 연구하고 개발하겠습니다. 당당한 일상이 되시도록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이에요.